이게 골다공증 본인 심해서 수술 못 받지 않냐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수술을 뭐 이렇게 받지 않는 게 좋을까요? 어떨까요?
성공적으로 수술적 치료가 아주 여러 병원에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가장 좋은 치료는
네, 안녕하세요. 대한척추신경외과학회에서 진행하는 척추TV의 진행을 맡게 된 홍보위원회 위원 고명진.
네, 이동근입니다. 자, 오늘은 척추골다공증학회 전 회장님이신 윤승환 교수님과 함께 골다공증과 관련된 척추 수술에 대해서 오늘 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반갑습니다.
요즘 외래 진료랑 입원 치료 때 골다공증 진단이 되시는 환자분들이 엄청 늘어난 걸로 느껴지는데,
우리나라가 급속도로 고령화 사회에 접어들다 보니 특히 여성 환자분들이 상당수가 알게 모르게 골다공증 환자인 경우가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나라 건강보험공단 빅데이터 자료를 보면 남성의 경우 한 70대에서는 20% 골다공증의 유병률을 보이는 반면에 여성의 경우는 70대에서 65.2%로 남자보다 약 3배 이상의 골다공증 유병률을 보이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2019년도에 골다공증 환자 비율은 여성이 101만 5천 명이고 남성은 6만 4천 명 정도로 약 15.9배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은 여성분들이 골다공증에 노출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제 실제로 문제는 이런 골다공증 외래를 보다 보면 고령이신 분들은 이런 골다공증 검사를 받아보지도 않고 그런 신경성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골다공증은 한마디로 이제 뼈의 강도가 약해지는 질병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크게 보면은 폐경 후 여성에서 관찰되는 골다공증, 노화에 의한 골다공증, 또한 2차성 원인들, 영양결핍이라든지 스테로이드 치료 등 의한 골다공증 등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할 수 있고, 이들 중 가장 흔한 거는 폐경 후 여성에서 관찰되는 골다공증이고, 따라서 골다공증성 척추골절 환자는 여성에서 많은 이유도 그런 이유일 것 같습니다. 골다공증 진단은 사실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요. 이중 방사선 흡수법, 저희는 이제 덱사라고 부르는데 이 검사 장비를 통해서 T스코어라는 걸 보는데 거기서 마이너스 2.5 이하이면은 저희가 이제 골다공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골다공증은 치료만 꾸준히 잘 받고 관리해 나가면 삶의 질이 아주 개선될 뿐만 아니라 여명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나이가 이제 60에서 70세거나 이제 폐경이 된 여성에게서는 특히 위험 요소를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질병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근처 병의원에 들려서 꼭 검사를 받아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한 통계에 의하면 골다공증 환자의 한 10명 중 한 7명 정도는 1년 내에 치료를 또 중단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저희가 임상적으로 치료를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점인데, 환자에게 이제 얘기를 하다가 실질적으로 이제 나타나는 부분이 없다 보니까 자가로 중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저희가 이제 이에 대해서 골다공증 진단을 내려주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환자들이 치료에 순응을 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관리를 받게 하는 것, 그런 정보를 잘 전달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저희도 외래에서 보면 실제로 이렇게 골다공증 치료하다 보면 이게 환자가 중간에 중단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실제로.
네, 예, 많습니다. 예.
안 오세요. 그래가지고 저기 약 먹기도 번거롭다 그러시고, 그래서 뭐 중단되고 한참 뒤에 골절돼서 오시고 그러시는데, 저희도 이런 게 외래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실제 환자분들이 이제 외래에서 골다공증이 심하면 저도 몇 번 질문을 좀 받아본 것 같은데, 아, 이거 골다공증 본인 심해서 수술 못 받지 않냐고 이렇게 이제 많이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점에 대해서 교수님의 경험이나
골다공증을 갖고 계신 척추질환 환자분들은 아무래도 뼈가 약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부득이하게 척추 수술 시 나사못 삽입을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지금 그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동그라미로 표시된 그 나사못이 후방으로 이완되거나 빠지는 등 확률이 높거든요. 수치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일반적인 골다공증 환자에서 정상인에서보다 한 50% 정도의 강도를 갖는 걸로 보고되어 있고, 아주 T스코어가 마이너스 4.5 미만의 아주 중증, 심한 골다공증 환자는 정상인들에 비해서 30% 미만의 강도를 갖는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이런 그 실제로 그러면 나사못 이완이라든지 이런 뒤틀림 같은 합병증이 사실 생각보다 조금 높은 편인데, 그죠? 이렇게 수술을 뭐 이렇게 받지 않는 게 좋을까요? 어떨까요?
저희들 수술 기법이 사실 5년이나 10년이나 지금 매년 굉장히 많이 눈에 띄게 발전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골다공증 환자분들에게서도 성공적으로 수술적 치료가 아주 여러 병원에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사못 삽입 시 이제 저희가 골시멘트라는 걸 이용해서 이제 보강을 한다든지, 선생님처럼 이렇게 최소 침습 수술을 많이 하시는 경우에는 주변의 인대나 근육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또는 골유합을 촉진시키는 여러 가지 물질을 사용함으로써 조기에 골유합을 달성할 수 있고 좋은 결과를 많이 보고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이런 이제 골다공증 환자분들 수술하고 나서 약물 치료나 혹은 어떤 운동, 생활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교육이나 관리를 하고 계신지.
퇴원하셔서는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자주 넘어지기도 하시고 또 약물 치료 순응도가 또 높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특히 골다공증 환자들의 경우 수술 이후에도 꼭 골다공증 치료를 꾸준히 유지하게 받게끔 유도하여야 하며, 넘어질 가능성이 높은 환자들에게서는 지팡이나 보행기 같은 보조기구를 꼭 사용하도록 교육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통증이 어느 정도 조절이 된다면 조기 보행이나 이제 간단한 운동을 통해서 집에만 있는 것보다는 이제 외출을 하고 햇볕에 노출이 되면 근육량도 유지나 증진시킬 수 있는 방법도 지도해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조금 이런 부분을 좀 본받아가지고 외래에서 좀 최대한 시간을 좀 투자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인터넷 질문에서 한 가지 이제 준비해 봤는데요. 골다공증이 심한 경우 이제 척추 수술 전에 골다공증 치료를 몇 달 한 뒤에 수술하자 이런 의견을 많이 이제 들으셔서 그거를 이제 질문으로 올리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골다공증이 너무 심하다면 이제 수술 전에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여유를 가지고 뼈를 좀 형성시켜주는 촉진제, 골다공증 치료제를 투여하고 난 다음에 수술을 진행하면 나사못의 이완이나 이탈 같은 것을 좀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환자의 전신 상태가 너무 안 좋거나 골다공증이 심하더라도 조기 수술이 필요하다고 판단이 되면 빠르게 오히려 수술적인 치료를 해서 일상생활을 조기에 회복시켜 드리는 것이 오히려 골다공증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되는 경우는 조기에 수술이 진행이 됩니다. 가장 좋은 치료는 적절한 운동과 함께 주변 병의원에서 꾸준한 골다공증 치료를 받는 거기 때문에
시청하고 계시는 환자분들이나 혹은 또 환자분들의 보호자분들, 나아가서 국민들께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laughs> 자, 올바른 척추 건강 정보는 척추TV가.
국민의 척추 건강은 척추신경외과가 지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척추 건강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